안녕하세요. 오늘은 버들쉐드를 한번 설명해 보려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칼라를 가져온 거는 여기가 이제 물빛이 굉장히 맑아요. 그래서 이제 내추럴한 칼라가 물이 맑은 데에서는 효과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칼라를 가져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 게 효과적인지 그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리려고요. 어, 우리가 쉐드웜이 큰 게 있고 파장이 큰 게 있고 이제 이것처럼 파장이 작은 게 있어요. 우리가 이제 topwater를 쓸 때도 popper와 펜슬을 구별해서 쓰고, spinnerbait를 쓰실 때도 뭐 willow가 두 개 달린 거, 콜로라도만 달린 거, 콜로라도 뭐 willow 같이 달린 tandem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구별해서 쓰는 거는 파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래요. 커버 지역에서는 파장이 큰 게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어, 배스의 시야가 장애를 받고 있는 곳에서는 그 파장이 어, 배스의 호기심을 유발을 하고 또 그 루어의 그 위치도 알려주니까 그 파장이 큰 게 이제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오픈 워터 지역에서 특별한 장애물이 없고, 그 다음에 지금 지형이 일반적으로 거의 비슷해요. 이럴 때는 이제 우리가 배스가 어디에 일정한 곳에 숨어 있는지를 모르잖아요. 그럴 때는 넓게 탐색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쉐드웜을, 이 버들쉐드를 쓰면 유리한데요. 자, 유리한 첫 번째 이유로는 어, 파장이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루어, 어, 배스한테 거부감이 적어요. 그리고 베이트 피시가 유용하는 파장과 흡사한 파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유리한데요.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밑에다 웨이트 훅을 다는 거예요. 이제 이게 바닥을 공략을 할 때 그 웨이트 훅이 달렸다는 거는 한쪽으로 무게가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을 공략할 때 바닥에 그 어떤 돌과 장애물을 부닥치면서 리액션 바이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바닥을 공략할 때는 이렇게 웨이트 훅을 다시는 게 유리합니다. 어, 비가 많이 오네. 두 번째 방법으로는 삽입 sinker를 활용하는 기법이에요. 음, 이렇게 아래에 이 삽입 sinker를 박을 수 있도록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비중이 같은 크기더라도 비중이 조금 약간 높은 텅스텐 삽입 sinker를 쓰시는 게 저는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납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삽입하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이 방법은 바닥을 공략하기보다는 이제 이런 저런 제방 같은데 일단 지형이 비슷하잖아요. 일정하게 유영을 시키면서 바이트를 유도할 때 어, 유리하더라고요. 그럼 제가 이제 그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, 어, 제가 사용하는 장비는 라이트 대예요. 라인은 칠 파운드를 감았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로, 로드는 라이트 대지만 후킹을 위해서 보통 no sinker hooking을 하는 데는 미디움 라이트나 미디움대 정도 되는 게 후킹에 유리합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지금 이제 라이트 대를 사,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이거 finesse rod예요. Finesse rod는 앞쪽만 상당히 부드럽고 그 아랫부분은 상당히 강하게 버티거든요. 그래서 미듬대 이상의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지금 bait finesse 대를 제가 가져왔고요. 그다음에 라인은 칠 파운드예요. 어, 비거리를 위해서는 어, 라인이 얇을수록 유리합니다. 근데 이제 라인이 너무 얇으면 뭐 후킹을 한다거나 고기를 내 앞으로 데려올 때 이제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나름대로 노하우도 있지만 고기를 내 앞으로 데려올 수 있는 얇은 줄을 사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칠 파운드를 준비를 했어요. 그러면 제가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이 두 가지 방식으로. 이 버들쉐드로 바닥층을 공략할 때는 웨이트 훅 달리는 게 유리합니다. 이렇게 로드를 들고 있다가 줄이 팽팽한데 갑자기 느슨해지면 바닥에 닿은 거예요. 지금 이제 지금 닿은 거예요. 그다음 릴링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천천히 하는 게 좋아요. 그거는 이제 천천히 했을 때 no action이 나오도록 설계가 돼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릴링을 하시다가 이거 물려 있는 것 같아. 설명하려고 그러는데 물려 있네. 어떻게.
바닥까지 충분히 가라앉혀 가지고요. 이렇게 줄이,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배스들이 유영하는 게 별로 안 보이니까, 물론 유영한 것도 있겠지만 지금 이제 유영하는 게 별로 안 보이니까 바닥을 공략을 해 볼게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바닥을 bottom pumping을 할 때 우리가 이제 크랑크 같은 걸로 바닥을 공략하면 우리 워킹에서는 많이 걸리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 버들쉐드는 이렇게 바닥을 치고 오면 그 크랑크의 바, 바닥을 치고 오는 거와 비슷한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자동 리액션도 나오고. 왔어요. <laughs> 바로바로 와. 여기가 물이 맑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칼라를, 내추럴한 칼라를 쓴 게 잘 맞은 것 같고요. 이 버들쉐드가 자기네들이 평상시에 즐겨 먹는 베이트 피시 유영하는 그 파장과 비슷한 파장을 잘 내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 던질 때마다 지금 한 마리씩 나오거든요. 어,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입질하네. 입질했어요. <laughs> 물이 맑으니까 고기가 잘 보이네. 이번에는 제방권에서 웨이트 훅 달린 걸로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비거리는 상당히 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방에서 하드 베이트를 써도 효과적이긴 한데, 이제 우리가 워킹으로 할 때는, 물론 boating을 할 때는 좀 덜하지만 하드 베이트로 바닥, 바닥을 공략할 때는 밑걸림이 심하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제방 쪽은 이 지형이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니까 배스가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넓게 탐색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횡적으로 움직이는 종적보다 우아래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횡적으로 움직이는 루어를 선택해서 탐색을 하는 게 이제 더 효과적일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때 버들쉐드로 바닥을 치면서 이렇게 제방권에서 바닥까지 충분히 가라앉힌 다음에 바닥을 부딪히면서 리액션을 만들면 상당히 조과가 좋아요. 또 물었어. <laughs> 계속 물어. 계속 무네요. 아, 아. 한 번 더 던져볼까요? 왔어. <laughs> 이렇게 버들쉐드를 쓰시면 밑걸림으로부터 자유스럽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배스가 시야가 확 트인 이런 오픈 워터에서는 이렇게 파장이 적은 게 루어의 경계심을 떨어뜨려서 바이트를 유도하기 더 유리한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유용한 형태로 하기 위해서 삼십, 버들쉐드는 삼십이 잘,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아래에다가 삽입 싱커를 하나 박았어요. 유영하는 형태는 이제 바닥을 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weed guard가 있잖아요. 반, 여 끝 부분에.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하... 이제 문제는 이 삽입 싱커를 박았을 때 비거리가 어떻게 되느냐인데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잘 나와요. 지금은 이제 피딩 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바닥까지 가라앉혀서 살짝 띄워서 유영을 시켜 볼게요. <laughs> 바로 물었어. <laughs> 유영 시작하자마자 물었네요. 유영 시작하자마자 물었네.
Swimming 방식에도. 아... 이번에는 삽입 싱커형이 나왔네요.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촬영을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제방처럼 그 지형이 일정한, 일정한 장소, 그 다음에 여러분 배스의 그 시야가 잘 확보된 그 장애물이 있는 곳들, 이런 곳에서 어, 바닥을 공략할 때는 웨이트 훅을 사용하셔서 바닥의 장애물과 지형지물에 부딪히면서 리액션 바이트를 받을 수 있도록 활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피딩 타임이나 이럴 때 석축 위에 고기들이 유영하고 있을 때는 삽입 싱커형을 활용하셔서 장애물에 그 걸리는 곳으로부터 자유스럽게 즐거운 낚시를 하시면 좋은 조과를 얻을 것 같아요. 오태지는 아, 큰 거 한번 잡아보려고 다른 저수지로 왔어요. 자, 버들쉐드 갑니다. 왔어요. 우와, 왔어요. 오, 힘 엄청 쓰네. 라인이 얇으니까 드래그을 써가면서. 오, 우와, 렁커네. 자가 없어서. 근데 몰이랑 보면 딱 오십 되거나 뭐 오십 좀 안 되거나. 우와. 버들쉐드의 런커급. 제가 오늘 삽입 싱커형 버들쉐드하고 그 다음에 웨이트 훅을 달아서 낚시를 해봤거든요. 일반적인 이제 그 쉐드웜은 파장이 크니까 이 커버가 있는 지역에서 사용하시면 좋고요. 자, 이렇게 오픈 워터 배스 시야가 트인 곳에서 사용을 하시면 그 즐거운 배스 낚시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사용을 하셔서 즐거운 낚시, 배스 낚시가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